네, 저희 스타트업 코리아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주죠. 네, 10일부터 공인인증서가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보안 또 인증 솔루션 업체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오늘 저 위닝아이 만나보려고 합니다. 네, 정의영 대표 네, 모셔봤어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공인인증서 얘기하면서 살짝 힌트를 드렸습니다. 보니까 업력도 꽤 되셔가지고 네, 많은 분들 조금 아실 것 같기도 합니다. 위닝아이 어떤 기업인지 대표님 직접 소개해 주세요.
예, 저희 위닝아이는 그 공인인증서를 대체하는 생체 인증 서비스를 국내 처음으로 그 상용화시킨 그런 모바일 소프트웨어 타입의 생체 인증 솔루션인 그 에어록스를 개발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네. 간단하게 <laughs> 네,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만 저희가 파악을 하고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서비스 제공하고 있는지 네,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록스 비접촉 생체 인식, 네, 이 부분이 이제 가장 키워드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구체적으로 서비스인지 조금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예, 생체 인식 기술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하드웨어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실 텐데요.
네.
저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앱만 설치를 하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에 있는 그 후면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개인들의 고유한 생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이제 촬영해서 캡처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타입의 인증 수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지문을 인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그걸 조정을 해놓고 계속 사용을 하는 네, 서비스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보니까 요게 자료도 조금 준비해 오셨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그림 보면서 설명 조금 더 도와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 그 스마트폰을 사용을 해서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문 인식, 그 손을 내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이제 피게 되면 그 생체 정보를 자동적으로 인식을 해서 캡처를 하게 됩니다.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네. 아, 네네. 네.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진을 찍는 거네요.
촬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캡처가 되도록. 네.
예, 예. 그래서 패턴 인식을 통해 갖고선 손이다라는 인식을 통해서 다른 이제 그 액션 없이, 사용자가 액션 없이 자동적으로 이제 촬영이 되는 거고요.
네. 아, 예, 예.
오른쪽 편에 있는 거는 이제 장문 인식 기술인데요. 장문 인식 기술 하면은 지문을 조금 더 확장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좀 더 지문보다는 정확성을 요하는 그러한 금융 서비스에 최적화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얼핏 보면 손금 찍나 이런 것 같기도 한데 조금 더 정확하다고 이렇게 네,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캡처를 떠가지고 계속 뭐 금융 서비스나 이런 거 이용할 때 인증을 이걸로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생체 인식으로.
그래서 지금 본인 인증 같은 경우에는 금융 서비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산업은행이랑 하나손해보험, 증권 다양한 금융사에서 지금 장문 인증을 공인인증 대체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네, 금융권에서 사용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그게 높다라는 뜻이겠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보안적으로 안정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적으로 금융보안 인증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금융권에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금융보안원의 보안성 검증이랑 그다음에 금융결제원의 금융거래 적합성 평가와 인식 성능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보안성과 안정성에 대한 검증을 완료한 그런 생체 인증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검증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런 또 금융권에서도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어느 쪽에서 사용하고 있는지 고객사 현황이 좀 많이 궁금한데 어디에서 활용이 되고 있을까요?
예. 예.
네.
지금 여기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신원 확인 용도로는 이제 공공기관인 외교부와 경찰청에서 생체인식 알고리즘에 대한 그 매칭 알고리즘이 있는데요.
네.
이를 공급을 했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삼성 생명의 자필 서명, 보통 이제 보험 청약을 할 때 자필 서명을 하게끔 돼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거를 지금 대신해서 삼성생명에서 쓰고 있군요.
예. 예, 지문을 활용해서 전자 서명으로 사용을 하는 방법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편하겠어요. 네. 공공기관에서도 사용을 한다고 하고 국내에 국한돼 있습니까? 해외 쪽에서도 쓰는 곳이 있나요?
국내는 지금 금융권을 타겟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예.
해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그 reseller 계약을 해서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는 reseller랑 그다음에 이제 인도네시아에 본사를 둔 그 두 회사랑 올해 이제 reseller 계약을 해서 예, 계약을 했습니다.
네. 네네. 완료하셨어요. 네.
그래서 중동 지역, 그다음에 유럽, 미국 지역까지 확장할 계획을 갖고선 지금 진출 계획을 갖고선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저희가 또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쪽 시장에서는 해외 진출의 어떤 진입 장벽이 조금 높은지 이런 쪽도 충분히 가능성 타깃이 됩니까? 유럽, 미주까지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가시권 안에 있나요? 이것도? 네.
예, 이제 뭐 GDPR이라고 해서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 보호법이 이제 강화되다 보니까 개인 그 암호화 정보, 이런 패스워드들에 대한 개인 정보들 어떤 식으로든지 보안적으로 강화를 시켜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기존의 이제 지식 기반의 이제 암호 정보보다는 생체 정보로 활용하는 것이 좀 더 보안적으로 안정성이 더 높다라고 해서 생체 정보에 대한 인식이 좀 더 이제 강화가 됐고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한 이제 그 해외에서 굉장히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반응이. 알겠습니다. 생체 인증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고 평가를 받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앞에서 뭐 삼성생명이나 금융권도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가 자동차도 어떤 이 활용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도어 개폐도 가능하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습니까? 현대차 쪽하고 하고 계시다고? 예.
이거는 연구과제 형태로 진행을 했던 협약이었고요.
예. 네.
그러니까 차량 외부에 보면 이제 도어 락 쪽에 이제 사이드 미러 쪽에 이제 카메라들이 많이, 주변 장치들이 많이 카메라가 장치가 돼 있다 보니까 이를 활용을 해서 비접촉 방식으로 장문 인식을 하는 기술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차량 내부에서는 이제 시동을 걸 때 보통 이제 지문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장문 인식 기술을 좀 더 활용을 하면 연구과제 형태로 진행을 했던 그런 smart bio ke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저런 것도 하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예.
굉장히 다양한 어떤 확산 범위도 생각하고 계신 거고 지역까지도 확장 계획 가지고 계시다고 하니까 점점 더 규모가 커지는 네, 모습 저희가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아마 기존의 인증 기술들을 사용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좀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그것과 관련해서 위닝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 그리고 어떤 범용성의 어떤 범위도 좀 많이 궁금하고 이렇거든요. 굉장히 넓어질 것 같아가지고요.
예, 맞습니다. 소프트웨어다 보니까 이제 추가적인 장치가 필요 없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상대적으로 하드웨어보다는 저렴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기종이나 OS에 상관없이 대부분의 스마트폰에서 호환 인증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문 인증이랑 장문 인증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범용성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건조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지문 인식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또 많아요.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지문 인식이 이제 닳아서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서 근무하시는 근로자분들도 지문 인식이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이제 장문 인식으로 쓰게 되면 지문 인식에 비해서 한 최소 한 10배 정도 정확한 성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닳아서 없어지시고. 네. 맞죠. 맞아요. 예. 네. 정확해요. 그러게요. 아까부터도 장문인식이 되게 생소한데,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싶더라고요. 네, 이 부분이 역시나 모든 분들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네, 굉장히 장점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기술이라는 게 홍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대표님. 네, 그런 부분과 함께 여러 가지 어떤 공급에 대한 계획도 잡고 계실 것 같은데 공인인증도 폐지가 되고 또 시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계획 잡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본인 인증이랑 전자서명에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인인증서 자체가 이제 폐지가 되다 보니까 그 생체인식에 대한 기술이 이제 많이 관심이 높아졌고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본인 인증이랑 전자서명에 사용하고 있는 이런 모든 서비스들은 현재 금융결제원과 협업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융결제원이 만든 그 바이오 정보 분산 관리 플랫폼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같이 공동으로 개발을 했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은 금융결제원에 위탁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결제원의 이러한 그런 긴밀한 파트너십을 형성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이제 공공기관이랑 일반 기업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에 대한 공급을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고, 또한 이제 다양한 서비스 모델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금융결제원과 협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많은 또 이런 보안 인증 기업들도 있고 뭐 핀테크 기업들도 저희 주시장에 또 많이 상장이 돼가지고 관심 가지고 특히 이번 주에도 매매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시장의 어떤 성장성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정확성과 안정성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쪽에서는 향후에 좀 시장 추이가 어떻게 나올 거라고 보시는지 성장성 전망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세요?
지금 뭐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개인적인 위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증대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면보다는 비대면, 그 다음에 접촉보다는 비접촉 방식을 이제 선호하고 있는데요. 이에 이제 발맞춰서 어떻게 보면 이제 비대면 모바일 금융 서비스가 점차 이제 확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네.
이를 통해서 이제 그 생체인식 기술이 단순하게 금융 서비스뿐만 아니라 뭐 무인 상점이라든지 아니면 비대면 처방전, 뭐 원격 진료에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비대면 민원 서비스라든지 온라인 투표, 그다음에 뭐 앞서 말씀드린 이제 스마트카에 사용되고 있는 사용자 인증의 암호 대신에 생체 인식을 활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네네. 어떻게 보면 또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이게 범용이 더 확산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기회 잘 포착하셔가지고 다 이런 틈도 네, 비집고 들어가겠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모든 생활 곳곳에서 정말 저희가 생체 인증 기술을 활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조금 드는데요. 5년 되셨어요. 업력이 지금 6년 차로 넘어오고 계십니다. 스타트업으로서는 정말 고비를 다 넘기시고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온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 지금부터의 또 목표가 궁금합니다. 어떻게 잡고 계실지. 네.
예, 뭐 저희의 비전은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새로운 개념의 모바일 비접촉 생체인식 기술을 국내 처음으로 한번 만들었습니다. 이 기술을 단순하게 국내에만 한정해서 제공하는 게 아니라 영상인식 기술에 대한 어떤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선도하는 그러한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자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국내 시장에 이제 금융 서비스에 저희 솔루션을 공급을 한 그 레퍼런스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해외 시장 진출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요.
네.
이를 통해서 필요한 이제 소요되는 자금들을 내년에 추가적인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통해서 5년 이내에 M&A나 IPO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조만간 또 저희 주식시장에서도 위닝아이, 네, 이름을 들을 날이 머지않아, 네, 5년 이내로 얘기해 주셨는데, 네, 올 것 같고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가겠다라는 포부, 네, 꼭 이루시기를 저희 함께 응원해 드릴게요.
예.
대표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비접촉 생체 인식 기술을 가지고 네, 글로벌로 뻗어나가겠다는 포부를 네, 밝혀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시대 변화적인 흐름들을 타게 되면서 범용 범위가 굉장히 확산이 될 것 같고요. 다른 또 글로벌 쪽에서도 경쟁력을 인증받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규모가 앞으로 커져나가는 기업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IPO도 조금 솔깃하셨을 것 같은데 향후 5년 안에 목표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저희 주식시장에서 만날 그 날을 또 함께 좀 기다리면서 위닝아이의 발전해 나가는 모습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